안녕하세요. 하민맘입니다. 오늘은 제가 참 좋아하는 김치 중에 하나인 맛있는 고들빼기김치 담그는 방법을 여러분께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하민맘표 맛있는 고들빼기 담그는 방법, 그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 제가 준비한 고들빼기는 일 점 오 킬로그램 정도의 양인데요. 아, 먼저 이제 고들빼기를 보시면 좀 지저분한 겉잎 같은 거 있잖아요. 지금 보니까 얘는 이렇게 이 겉잎이 이렇게 막 시커멓게 되어 있는데요. 이런 것들은 떼어주시면 돼요. 이렇게 겉잎을 떼주시고 나서 먼저 이제 여기 뿌리 부분, 고들빼기 같은 경우는 이제 뿌리 부분이 이렇게 지저분해요. 이렇게 흙이 좀 많이 묻어 있는데, 어, 요거를 좀 한번 씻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고들빼기 같은 경우는 뿌리 부분, 요 뿌리 부분이 지금 이파리는 좀 연하니까요. 이렇게 이파리는 좀 세게 하시면 안 되고 여기 요 부분만 이렇게 문질러 주시면 돼요. 이렇게 문질러서 여기에 흙이 아주 없을 정도로, 흙이 없도록 깨끗하게 이렇게, 이렇게 씻어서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깨끗하게 이제 제가 이게 흙을 제거해서 씻었는데요. 이제 흙이 안 나올 정도로 한 전 한 다섯 번 정도 씻어준 것 같아요. 이제 씻고 나서 이제 고들빼기 보시면 이게 총각무 다듬는 거하고 똑같은데요. 이 뿌리 부분하고 잎사귀 부분에 이렇게 지저분한 게 있어요. 너무 좀 새까마면 이렇게 칼로 약간 이렇게 잘라줘야 돼요. 칼로 이렇게 이렇게 다듬어 주시면 돼요. 다듬어 주고 이 뿌리 부분도 지저분하다 이렇게 하면은 요걸 이렇게 해주시면 되는데, 이제 아주 너무 깨끗하게 하려고 하시면 너무 힘드니까요. 이제 소금물에 절이기 때문에 이제 어느 정도 이렇게 지저분한 검은 부분만 이렇게 없애고 이렇게 다듬어서 준비해 주시면 돼요. 이렇게 한번 손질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여기 보시면 이제 고들빼기를 손질을 해줬는데요. 아, 아까 제가 말씀을 드렸나? 고들빼기가 이제 좀 좋은 거 사시려면 잔뿌리가 좀 많고 잎이 좀 짤막한 게 좋은데요. 점점점 시간이 갈수록 아마 조금씩 이파리가 더 자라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 고들빼기는 이제 이렇게 좀, 음, 이파리가 짧고 뿌리가, 잔뿌리가 많은 거 구입하시면 더 좋고요. 어, 이렇게 손질을 지금 했는데 이제 소금물을 만들어서 이제 고들빼기에 있는 쓴맛을 이제 좀 어느 정도 빼줘야 되는데요. 이렇게 양푼 같은 거나 큰 김치통 이용하시면 돼요. 오늘 저는 이제 양푼에다가 손질한 고들빼기 좀 약간 이렇게 눌러줬어요. 눌러주고 일 점 오 킬로그램 오늘 고들빼기 이제 하는데, 소금은 이렇게 이렇게 한 줌, 두 줌, 세 줌 정도예요. 그래서 제가 이제 소금을 한 세 줌을 또 천일염 굵은 소금을 넣어봤더니 종이컵으로 요 정도 양이더라고요. 어, 오늘 제가 일 점 오 킬로그램 꼬들빼기에 이제 소금 요 정도 양을 이제 물에 넣고 어느 정도 물을 부을 거냐면 이게 완전히 찰랑찰랑이 아니라 이렇게 좀 듬뿍 잠길 정도의 물을 넣을 거예요. 그래서 여기 이제 물을 좀 준비를 해봤어요. 이제 여기 부족하면 이제 여기다가 소금을 타서 녹여서 붓고 나머지는 약간 부족한 물을 부어주시면 돼요. 자, 준비한 소금 이렇게 넣어서요. 거품기로 이렇게 저어주도록 할게요. 자, 거품기로 이렇게 <laughs> 녹여주니까 소금이 금방 소금물이 됐는데요. 이제 이거 한번 부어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이제 손질한 고들빼기에 소금물 넣어주고, 넣어주니까 이제 보니까 이게 좀, 좀 부족하죠. 얘가 이렇게 뜨니까, 뜨면 이제 안 되니까 이제 여기에는 그냥 이거 그냥 맹물이에요. 이거 맹물을 좀 넣어주고, 짠물로 담그시면은 지금 우리가 쓴맛을 빼야 되는데 요 이파리, 이파리는 질겨져요. 그래서 너무 짠 물에 오래 담가주시면 요것도 약간 조금 양이 부족한 것 같아서 물을 조금 더 부어주도록 할게요. 부족해서 이제 물을 좀 더 떠왔는데요. 좀 이렇게 물을 좀 더 넣어서 푹 잠기도록 이렇게 해주면 이렇게 완전히 이렇게 좀 물이 좀 여유 있게 이렇게 넣어주세요. 이 정도의 느낌으로 이렇게 절여주시면 이제 이게 질겨지지 않고 또 적당하게 절여져요. 여기 이렇게 눌러줘야 되니까요. 이 위에다가 무거운 그릇이나 깨끗한 큰 돌멩이 같은 거 있으면 이렇게 올려주시면 돼요. 이렇게 넣어서 꼬들빼기가 이제 완전히 이렇게 뜨지 않게 잠기도록 이렇게 넣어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소금물을, 어, 이렇게 고들빼기에 부어서 어느 정도의 쓴맛을 빼냐면요. 저 같은 경우에는 하루 반나절 정도 여기에서 쓴맛을 빼줘요. 그러니까 시간으로는 서른여섯 시간 되는 거죠. 어, 그런데 이제 이 쓴맛 같은 경우는 가족의 취향과 또 개인의 또 입맛에 맞춰서 이 쓴맛을 좀 조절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나는 강한 쓴맛에 고들빼기가 좋다 하시는 분들은 반나절, 조금 강한 쓴맛이 좋다 <laughs> 하시는 분들은 하루, 그리고 나는 알맞은 쓴맛이 좋다 하시는 분들은 저랑 같은 방법 이렇게 한나절 반 이렇게 담가주시면 쓴맛과 영양이 듬뿍 담겨 있고 또 고급스러운 고들빼기 김치를 맛보실 수 있는데요. 이제 이 상태로 이렇게 해서 손질한 꼬들빼기 이제 넣어서 소금물 넣어가지고 만든 거 하루 반나절 동안 쓴맛을 빼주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제 하루 반나절 이제 요거 소금물에 절인 건데요. 제가 중간에 한번 요렇게 이제 처음에 어 하루 반나절 전날 요렇게 눌러줬잖아요. 이렇게 눌러줬는데 요렇게 이제 한 하루 정도 지나고 나서 요렇게 눌러주세요. 안 그러면 중간에 있는 부분이 뜨더라고요. 뭐 돌멩이 큰 거 하신 분들은 상관없는데요. 이렇게 무거운 그릇 엎어 놓으신 분들은 중간에 한번 보셔서 이렇게 점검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고들빼기의 쓴맛을 뽑았어요. 한나절 반 동안 고들빼기가 소금물에 절여져 쓴맛이 빠졌는데요. 이제 요 상태가 돼서 어, 이거를 이제 바로 건져가지고 씻어서 채반에 물기를 빼서 담그지 않고요. 저는 아, 요거를 건진 다음에 맑은 물에 한 시간 정도 담가서 이렇게 두고 나서 이제 물기를 빼주는데요. 왜 이 과정을 하냐면 어, 이제 이 쓴맛이 시원한 소금물에서 고들빼기에 이제 쓴맛이 이렇게 우러났잖아요. 우러나면서 또 소금에 좋지 않은 맛들이 이제 고들빼기 안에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이 상태를 이제 이렇게 한번 제가 건져 볼게요. 음, 여기에다가 이렇게 이렇게 건져주세요. 이렇게 건져서 음, 두면 이제 이거를 좀 맑은 물에 이제 담가 줄 건데요. 물을 좀 빼주고 여기 약간씩 이렇게 좀 빼서 이렇게 이쪽에 이제 준비한 맑은 물 이렇게 담가 줄 거예요. 이렇게 한 시간 동안 담가서 고들빼기 김치를 담가 주시면 어, 좀 더 아주 알맞은 고들빼기의 쓴맛이 이렇게 잘 조화롭게 돼서 더 고급스러운 고들빼기 김치를 이제 여러분들이 맛보실 수 있어요. 이때도 여기 있는 그릇 무거운 거 이렇게 조금 엎어서 좀 눌러주도록 할게요. 이제 이 상태로 한 시간 동안 두고 난 뒤에 어 이제 요거 건져서 고들빼기 이제 김치를 만들 건데요. 이제 요거 한 시간 동안 이렇게 놔두는 동안 감칠맛 나는 육수를 만들어서 풀도 쓰고 이제 그렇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어, 감칠맛을 내줄 고들빼기 이제 양념 만드는 육수를 먼저 만들어 줄 건데요. 육수에 들어가는 거는 이제 여기 보시면 여기 새우가 있어요. 마른 새우. 이런 음, 마른 새우를 이용하시면 되는데요. 종이컵으로 이제 반 컵, 이분의 일 컵이에요. 요거를 이제 냄비에 넣어 주시고요.
다시마는 이제 요 정도 크기 한 두 쪽 이렇게 넣어주세요. 그리고 이제 여기에 대추를 이렇게 네 알 정도 이렇게 넣어줄 거예요. 네 개. 근데 이제 요거 깨끗하게 씻은 건데요. 여기 이제 넣으실 때는 대추를 좀 이렇게 잘라주세요. 이렇게 통으로 넣으면은 잘 안 우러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좀 씨 부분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빡빡하게 눌러서 이쪽으로 이렇게 잘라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다가 물은 이제 종이컵으로 한 두 컵 정도, 이제 밀리리터 정도는 이제 계량컵도 한 두 컵인데요. 한 사백 밀리리터 정도 이렇게 넣어줄 거예요. 자, 이렇게 이제 불을 켜주시고요. 어느 정도 이제 줄여줄 거냐면 한 절반 정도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두 컵을 넣었으니까 이제 한 컵 정도 이제 양이 나올 정도로 줄여주시면 돼요. 한번 끓여보도록 하겠습니다. 부글부글 끓어오르면 거품을 이렇게 건져내 주시고요. 이제 이때 불을 좀 많이 조금 낮춰 볼게요. 낮춰서 반 정도 줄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거의 이제 한 절반 정도 이렇게 줄어든 것 같아요. 그래서 중간에 좀 이렇게 대추 같은 경우는 좀 이렇게 눌러주시면 좋아요. 좀 국물 같은 경우에는 이제 진하게 우러났어요. 이제 불 꺼주시고요. 이렇게 이제 체에 걸러줄게요. 아무래도 이제 고들빼기 같은 경우는 쓴맛이 많으니까요. 좀 양념 같은 거에 좀 많이 신경을 쓰셔야 돼요. 그래서 이렇게 육수, 갓김치는 제가 이제 육수는 안 만들었잖아요. 그냥 양념으로 해서 이렇게 했는데, 고들빼기 같은 경우에는 좀 이렇게 육수를 만들어서 양념을 만들어 주시면 조금 더 이제 그 감칠맛 또 그리고 맛있는 그런 고들빼기를 이제 맛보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꼭꼭 이렇게 눌러서 이렇게 짜주고, 이제 요 물로 어, 이제 찹쌀 풀 이용해서 이제 풀을 쓸 거예요. 요거 한번 따라서 얼마 정도 나왔나 한번 보면은 거의 이제 요 정도, 이렇게 계량컵으로 한 요 정도면 종이컵으로 한 컵 정도 돼요. 요 정도 양이 나왔어요. 요거는 냄비에 넣어주고, 자, 여기에 이제 찹쌀 풀을 이제 육수에다가 풀국을 쏘아줄 건데요. 요거는 밥숟가락으로 어, 듬뿍 세 큰술이에요. 오늘은 이제 어, 고들빼기 풀국은 좀 걸쭉하게 써줄 거예요. 그래서 요 정도 종이컵으로 보시면 한 요 정도 양이네요. 이제 요거를 그냥 넣지 마시고 이제 물을 조금만 여기다가 이렇게 부어주고 여기서 이렇게 좀 저어주세요. 요거를 이제 여기에 아까 육수 만든 거에 이렇게 넣어서 가스불 켜주고 이제 요거를 좀 걸쭉하게 이렇게 한번 끓여주시면 돼요. 자, 이제 이 정도면 될 것 같아서 불을 꺼주고 이제 요 풀국을 좀 완전히 식혀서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시간 동안 이제 여기 이제 맑은 물에서 소금이 가지고 있는 또 쓴맛과 또 좀 맛 없는 맛 이렇게 한 시간을 담가 주시면 이제 여기 맛있는 이제 고들빼기가 돼요. 이제 요거를 이렇게 건져내서 이제 물기를 빼주면 되는데요. 이제 요게 요 상태로 이렇게 해가지고 한 삼십 분 동안 요거 이제 물기를 빼줄 건데요. 이제 물기 빠지는 동안 이제 고들빼기 양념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어, 고들빼기 양념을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여기 이제 육수에다가 찹쌀가루 이제 순 풀인데요. 제가 한번 씹어서 담아 보니까 계량컵으로 한 요 정도 나와요. 한 종이컵으로 한 컵 정도 될 것 같고요. 이제 풀국을 넣어 주시고요. 지금 만드는 이제 고들빼기 양념은 고들빼기 일 점 오 킬로그램 양이에요. 자, 여기에 고춧가루는 이제 종이컵 또는 계량컵으로 두 컵 반 정도의 양이에요. 두 컵 반 이렇게 넣어 주시고요. 그리고 이제 여기에다가 이제 요거는 꿀이에요. 제 요리에 사용하는 꿀은 다 아시잖아요. 아카시아 꿀. 이제 아카시아 꿀 요거 세 큰술인데요. 이제 지금 큰 술은 이제 여기 보시면 요 계량 스푼이에요. 계량 스푼 십오 밀리리터. 요 기준으로 제가 다 담아 놓은 거예요. 계량을 해서 종이컵에도 넣어 놓고 했는데, 지금 꿀 같은 경우는 음, 세 큰술, 그리고 요거는 조청이에요. 조청은 두 큰술, 두 큰술 이렇게 넣어 주시고요. 그리고 고들빼기 김치에도 이제 여기 보시면 천연 조미료가 들어가요. 천연 조미료는 아, 제가 구독자 만 명 감사 레시피로 올려드렸던 이제 레시피인데요. 음, 천연 조미료 레시피는 이제 제가 카드를 이쪽 위에다가 <laughs> 올려드릴 테니까요. 그거 클릭하시면 이거 이제 만드는 방법 나와 있어요. 천연 조미료 세 큰술. 그리고 이제 여기에 어, 음, 보통 이제 전라도에서는 고들빼기 김치를 담그실 때 개복숭아 효소를 넣어요. 그래서 저도 이제 개복숭아 효소를 넣어서 항상 고들빼기 이제 김치를 담갔었는데, 한 해에 개복숭아 이제 효소가 없어가지고 어, 어떤 걸 넣을까 하다가 제가 이제 유월달 되면은 썬프레라는 이제 그때 매실청 노하우 이 탄에서도 알려드렸던 그 딱 단단하고 향이 좋은 게 있어요. 칠월 초에서 중순에 나오는 천도복숭아 효소인데요. 천도복숭아를 이렇게 효소를 만든 거예요. 그래서 한 해 이 제가 천도복숭아 효소를 넣는데 너무 <laughs> 맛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 해부터 제가 이제 항상 고들빼기 김치에는 천도복숭아 효소를 넣고 있어요. 요거는 이제 몇 큰술이냐면 네 큰술 정도예요. 네 큰술. 근데 천도복숭아 효소가 없어요 하시는 분들은 개복숭아 효소 넣어주셔도 되고요. 음, 황매실청 담근 거 있으시면 대신 황매실청으로 넣어주시면 돼요. 그리고 이제 요거는 제가 유월 초에 알려드렸던 이제 청매실청이에요. 청매실청 담그는 방법은 어 이제 카드 제가 이렇게 해둘 테니까요. 그거 클릭하셔서 만드는 방법 보시면 돼요. 청매실청은 두 큰술 이렇게 넣어줄 거예요. 자, 근데 저는 뭐 개복숭아도 없어요. 또 천도복숭아도 없어요. <laughs> 황매실청도 없어요 하시는 분들은 그냥 청매실청 이렇게 넣어주셔도 돼요. 자, 여기에 이렇게 넣어줬고요. 멸치 진저 이제 요거 지금 이제 네 큰술 정도 넣어줄 건데요. 멸치 진저 또는 멸치 액젓 넣어주시면 돼요. 요거는 이제 갓김치 제가 담글 때 이제 만드는 방법 알려드렸어요. 갓김치 담그는 거 이제 동영상 보시면 자세히 나와 있고요. 멸치 진저 또는 멸치 액젓 이렇게 네 큰술. 그리고 이제 고들빼기 김치에 들어가는 또 한 가지가 있어요. 요거는 바로 뭐냐면 어간장이라는 거예요. 요즘 어간장들 좀 많이 나와 있더라고요. 이 어간장은 제주의 이제 특산물 중에 하나인데요. 음, 고돌이라고 하는 그 고등어 새끼, 그런 새끼나 전갱이를 이용해서 담근 전통 어간장이에요. 이 어간장 네 큰술 이렇게 넣어주시고요. 그리고 이제 여기에 생강 가루를 넣어줄 거예요. 요거는 생강 가루, 제가 이제 생강 많이 날 때 만들어 놨던 건데요. 한 큰술, 또 한 큰술 좀 안 되게 넣으셔도 돼요. 한 요 정도. 한 큰술 이상은 넣지 않는 게 좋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다진 마늘, 다진 마늘을 제가 어, 계량 컵에다가 이제 한 이분의 일 컵을 넣었더니 종이컵에는 이 정도 양이 됐어요. 요 정도의 다진 마늘 이렇게 넣어주시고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여기에 통깨, 요것도 계량컵으로 이분의 일 컵, 종이컵으로는 한 이 정도, 마늘하고 같은 양이에요. 이렇게 넣어주시면 돼요. 이제 재료들이 잘 섞이도록 이렇게 저어서 섞어주시면 돼요. 고들빼기 김치 이렇게 담가서 친정엄마 이제 제가 가을 되면 갓김치 하고 고들빼기 김치 하고 이렇게 항상 이렇게 만들어서 갖다 드리고 있어요. 엄마가 많이 기다리세요. <laughs> 입맛 없을 때 드시면 너무 맛있다고, 우리 딸이 해주는 거 너무 맛있다고 <laughs> 좋아하셔서 제가 이렇게 매년 담그고 있어요. 자, 이제 요 양념 이제 만들었으니까요. 음, 고들빼기 이제 물기 빼면 요거 한번 요 양념으로 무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십 분 요렇게 이제 물기 뺀 고들빼기는요, 좀 많이 빠졌는데 이렇게 보시면 아래에 많이 빠져 있어요. 그런데도 이제 좀 물기가 있는 거가 있으니까요. 이럴 때는 좀 이렇게 물기 이렇게 짜주시면 돼요. 이렇게 짜서 최대한 고들빼기 이제 물기가 좀 없어야지 좀 담갔을 때도 맛있고 또 좀 오래 두고 드실 때도 이제 맛이 변질 없이 변하지 않게 맛있게 드실 수가 있어요. 이렇게 짜주고 이거 좀 손질을 해야 되죠. 이제 여기 아, 보시면 이제 드시기 좋게 좀 이렇게 중간중간 이렇게 잘라서 손질해 주시면 돼요. 뿌리가 아주 단단한데요. 이렇게 잘라서 드시기 좋게 손질을 해주시면 되니까요. 이렇게 한번 손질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어, 고들빼기 이렇게 손질을 해줬어요. 고들빼기 제가 이제 오늘 알려드리는 고들빼기에는 쪽파도 안 넣어요. 이렇게 고들빼기만 순수하게 담그는데요. 사실 쪽파를 안 넣으면 더 맛있어요. 저는 이제 쪽파 안 넣는 걸 추천해드려요. 그래야지만 좀 더 오래 두고 드셔도 이렇게 물이 안 생기고 더 맛있는 그런 고들빼기를 이렇게 드실 수가 있어요. 이렇게 손질한 고들빼기에다가 아까 이제 만들어 놨던 양념을 이제 넣어주세요. 양념이 아주 걸쭉하죠. 이렇게. 제가 이거 알려드리는 이 양념은 고들빼기 일 점 오 킬로그램의 아주 정확한, 음, 양념이에요. 이대로 하시면 음, 간이 세진 않아요. 좀 삼삼하게 이제 드실 수 있는 그런 고들빼기가 되는데요. 어, 고들빼기 같은 경우는 이제 제가 이제 한 중학교 때 친구네 집 가서 한 번 처음 먹어봤고요. 근데 그때는 그게 고들빼기인지 몰랐어요. 지금 생각해 보니까 그게 고들빼기 김치 같아요. 근데 어렸을 때 먹었으니까 음, 뭐지? 뭐 이러면서 <laughs> 먹었던 기억이 나고, 또 결혼해서 저희 이제 큰형님이 전라도 분이라 그때 또 한번 고들빼기를 두 번째, 생애 두 번째 한 이십 년 전에 먹었고요. 이제 이렇게 양념을 고들빼기 이렇게 비벼주세요. 비비면서 약간씩 비비면서 또 양념을 이렇게 잘 고들빼기 스며들게 이렇게 버무려 주시면 돼요. 제가 이 고들빼기 처음 담가가지고 그때 꽤 오래전인데 요거를 이제 아는 분한테 조금 드렸어요. 그때는 이제 처음이라 조금밖에 안 담갔거든요. 요거 한 요 정도 담갔던 것 같아요. 그때는 첫 해는 한 일 점 오 킬로그램 정도 담갔었는데, 그래서 요거 좀 드셔보세요 <laughs> 하고 드렸는데, 그 저녁 때 이제 식사하시려고 이걸 딱 꺼내서 한 입을 드시는데 그 건강한 맛이 입안에 확 들어오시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다음날 오셔서 진짜 맛있게 먹었다고, 김치 어떻게 이렇게 고들빼기 김치 맛있게 담갔냐고 막 <laughs> 너무 맛있어서 건강한 맛이 또 한 번 더 진짜 정말 행복했다고 하신 분들도 있고, 한 이 년 전인가? <laughs> 삼 년 전에 우리 남편이 제일 친한 친구가 있어요. 그래서 고들빼기 김치 좋아하는데 그 친구네 집에 이제 뭐 간다고 그러면서 이제 저한테 고들빼기 안 남았네요. 그래서 조금 있는데 그래가지고 제가 조금 싸줬거든요. 그래서 그 쪽 고들빼기 이제 <laughs> 조금 너무 적었어요, 양이 그때. 그래가지고 이제 싸갖고 갔는데 <laughs> 그 고들빼기를 냉장고에 넣어놓고 가족들한테는 아무 얘기를 안 한 거예요. 그래서 자기 혼자 그냥 밥 먹을 때마다 옆에 놔두고 조금씩 먹은 거예요. <laughs> 그래서 어느 날, 다음날 딸이 어, 뭐야? 하고 이제 꺼내서 먹었던 거예요. 음, 이게 뭐 이렇게 맛있어? 이러면서 <laughs> 들켜가지고 같이 먹었다고 그런 적이 있었는데, 이게 진짜 정말 정말 맛있는 고들빼기 김치거든요. 자, 이렇게 이제 잘 버무려 주었는데요. 근데 진짜 정말 정확하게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가 이렇게 뽑은 레시피니까요. 꼭 한번 담가서 예, 드셔보셨으면 좋겠어요. 이제 잘 버무려진 요 고들빼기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고들빼기 일 점 오 킬로그램 하루 반나절 쓴맛을 빼고 쪽파를 넣지 않고 담가 보았는데요. 쪽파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쪽파를 넣을 때 넣는 쪽파의 양만큼 요 고들빼기를 빼고 양념에 버무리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만든 고들빼기 김치는 실온에서 삼 일 정도, 그리고 김치냉장고에서 일주일 숙성한 후 드시면 되는데요. 그럼 오늘 담근 하민맘표 고들빼기 김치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루 반나절 쓴맛을 빼고 한 시간 맑은 물에 담그는 과정을 거쳐서 음, 알맞은 쓴맛을 가지고 있고요. 간은 좀 삼삼한 간이에요. 그래서 간이 좀 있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가족 기호에 맞게 간을 좀 더 여기에 추가해서 양념을 만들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하민맘표 고들빼기 김치 만드는 방법을 정확한 계량으로 자세하게 알려드렸습니다. 하민맘표 고들빼기 알맞은 쓴맛 빼는 방법과 고급스럽게 맛있고 건강한 맛이 끝내주는 양념 만드셔서 세상에서 가장 맛있는 고들빼기 김치 맛있게 담가 드세요.